작품 제목은 이카루스의 날개인데요.
기본적으로는 원래 성원만 써도 되고요.
이게 이렇게 빨간 하트 모양의 가방을 메고 있는데 그 가방 위에 오른쪽에는 천사의 날개가 있고 왼쪽에는 악마의 날개가 있어요.
조금만 있으면 이렇게 써도 돼요.
그러니까 사람의 욕망에 관한 얘기를 마스크를 빌어가지고 얘기를 한 건데, 자기가 가리고 싶은 일이 있으면은 누구나 자기 익명성을 위해서 가리잖아요. 그러니까 사람의 욕망 중에 부정적인 부분을 우리는 순간적인 선택으로 항상 가렸다가 보였다가 이렇게 하는데 그런 상황을 은유화해서 표현을 한 겁니다. 예. 이 금고화라는 건데 이거는 손오공에서 보면은 신이, 그러니까 거기에선 부처님이죠. 부처님이 그 피조물을 통제하기 위해서 이렇게 어떤 장치를 했는데 현대에서도 분명히 그런 측면이 있는 것 같아요. 인간의 한계가 분명히 있으니까 그거에 대한 그 사람마다의 한계 지점은 다 다르지만은 누구나 자신의 한계는 갖고 있다. 이렇게 생각을 해가지고 요런 장치를 했습니다.
아, 추쌤 여기 계세요, 목사님 여기 계세요.
이상입니다.
감사합니다.